네, 안녕하세요. 데일리 핫이슈 김지연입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어제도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 네, 그럼 10월 7일 데일리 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네, 국내외 기업들의 크고 작은 스케줄을 소개하는 오늘의 테마 스케줄입니다. 오늘은 국제 수소에너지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외교부는 수소해상 운송과 수소 모빌리티를 주제로 2020 국제 수소에너지 컨퍼런스를 현장 및 비대면 방식을 병행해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한국을 비롯해서 다양한 국가의 수소에너지 분야의 전문가들과 현장 그리고 비대면 화상으로 초청해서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서 넷마블에서 세븐나이츠 2 사전 등록과 온라인 쇼케이스를 동시에 실시합니다. 이번 온라인 쇼케이스에서는 주요 게임성과 플레이 영상, 개발 스토리 등을 최초로 공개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전작과는 훨씬 차별화된 재미를 선사한 예정이라고 하는 만큼 많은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스트소프트가 국내 AI 전문가가 참여하는 인공지능 기술 컨퍼런스 AI 플러스 2020을 개최합니다. 이번 컨퍼런스의 연사로서는 이스트소프트와 자회사 줌 인터넷 연구원을 포함해서 카카오와 인텔코리아, 네이버, 삼성전자, 아마존 웹서비스 등 각 산업별 대표 AI 전문가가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이틀 동안 피플바이오의 공모 청약이 진행됩니다. 피플바이오는 혈액진단 제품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업체인데요. 이번 공모가는 2만 원에 형성이 되었는데 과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이어서 청약 흥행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네, 오늘의 테마 스케줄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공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공급계약 체결 공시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미국 바이오텍 체크포인트 테라퓨틱스사와 229억 원 규모의 의약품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2030년 10월 2일까지고요. 확정 계약금은 고객사가 후보물질 개발을 성공하면 약 1,131억 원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규모 수주 공시에 코스피 시총상위 대부분의 종목들이 장 초반에는 파란불을 켜고 있는 가운데 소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켐트로스의 특허권 취득 공시입니다. 켐트로스가 리튬 디플루오로비스 인산염의 제조 방법 특허를 취득했다는 공시를 발표하면서 장중에 27% 넘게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특허는 전지의 급 발열을 방지하면서 전지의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인데요. ESS나 전기차용 리튬이온 2차 전지 전해액에 첨가를 해서 전지의 수명을 향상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는 미국의 경기부양책 협상 중단에 따라 양지수 모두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자세한 장마감 지수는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그럼 오늘 시장을 들썩이게 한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주는 광동제약입니다. 포비돈 요오드를 주성분으로 함유한 베타딘 인후 스프레이가 코로나19의 원인 바이러스로 꼽히고 있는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99.99% 이상 감소시킨다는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이 소식에 베타딘 관련주에 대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중 광동제약은 지난 2018년 한국 먼디파마와 베타딘을 비롯한 일반의약품, 의약외품 40여 종을 공동 판매한 협약을 체결한 적이 있어서 향후 베타딘 판매와 관련해서 수혜를 볼 것이라는 기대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특징주는 시큐브입니다. 최근 금융회사들을 상대로 한 디도스 공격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은행과 우리은행, 기업은행과 부산은행 등은 팬시베어라는 집단으로부터 협박성 이메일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약 2억 4천만 원을 내지 않으면 트래픽 공격을 강해서 서비스를 마비시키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지난 8월에도 신한은행을 비롯한 카카오뱅크나 K뱅크도 디도스 공격을 받았고요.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국거래소에서도 같은 IP로 들어온 공격에 노출돼서 일시적으로 홈페이지에 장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재택이나 원격 근무가 늘어나면서 국내 금융사들이 디지털 공격의 타깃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보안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중 시큐브는 국내 공공기관과 금융기관, 다양한 기업에서 서버 보안 솔루션 분야 시장 점유율 1위를 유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국내 최초로 시스템 접근 통제 서버 보안을 개발하기도 한 만큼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특징주는 로지시스입니다. 한국은행에서 내년부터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유통을 시범 가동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로지시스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디지털 화폐란 실물 화폐가 아닌 디지털 방식으로 사용하는 형태의 화폐를 말하고 있는데요. 금전적인 가치를 전자적인 형태로 저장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통화입니다. 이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는 목적은 화폐 비용을 줄이고 개인과 기업 등 경제주체의 상품거래 지불수단의 편의성 제고를 추구하기 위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년에 시범으로 가동되는 프로세스는 한국은행이 발행과 환수를 맡고요. 유통은 민간이 담당합니다. 디지털 화폐는 주로 개발도상국에서 금융 포용성을 높이고자 시범으로 발행을 추진했지만요. 최근에는 스웨덴과 중국과 같은 나라에서도 현금 이용이 감소하고 있고 또 민간 디지털 화폐가 출현하는 상황에 대응해서 국내에서도 적극적으로 발행 준비에 나선 상황입니다. 이에 로지시스는 금융 자동화기기 전문 기업으로서 ATM이나 CD기 등 전산장비 판매와 유지보수 등의 사업을 영위하면서 화폐개혁 수혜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주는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의 3, 4분기 실적 기대감에 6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금호석유의 3, 4분기 영업이익을 전년 동기 대비 2배 이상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 사태로 위생장갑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 원료가 되고 있는 MB 라텍스의 이익률이 크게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부가 합성수지인 ABS 역시 중국에서 가전이나 에어컨, 자동차 부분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매량이 10% 이상 증가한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기대감이 몰리면서 오늘 52주 신고가를 또다시 경신했고요. 최고 12만 7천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네, 다섯 번째 특징주는 마이크로텍입니다. 이 마이크로텍의 관계사인 인투셀의 브레스실버 마스크가 FDA에 이어서 유럽 CE 인증을 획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마이크로텍은 최근 경기도 파주에 월 최대 1억 장을 생산할 수 있는 나노 마스크 공장을 구축한 바 있습니다. 기존 마스크 생산 설비와 비교해서 효율성이 20% 뛰어난 만큼 수출용 마스크 생산 확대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네, 코로나19 초기에는 마스크 공급 부족 현상이 있었지만요. 지금은 국내외로 마스크 공급률이 원활합니다. 하지만 저가 마스크 시장의 공급 확대로 가격 경쟁이 치열하다는 점이 있지만요. 그래도 프리미엄 마스크 시장 가격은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이번 유럽 CE 인증 획득에 따른 수출 확대로 매출 증가와 함께 수익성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특징주는 강스템 바이오텍입니다. 서울대학교 강경선 교수팀이 혈관을 포함한 인공간을 만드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강 교수가 설립한 강스템 바이오텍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강 교수 연구팀은 생체 지자체를 기반으로 혈액이 흐를 수 있는 혈관을 포함한 인공간을 재건하고 연구 성과를 국제학술지인 바이오머티리얼즈에 게재했습니다. 연구팀은 인공간을 실제 간에 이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동물 실험으로 검증을 했고요. 간 섬유화를 유도한 쥐의 인공간을 이식하자 섬유화 정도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실험 결과를 토대로 혈관을 포함한 인공간이 환자 맞춤형 인공장기 제작과 이식에 유용하게 활용이 되면서 환자의 삶의 질 개선과 수명 연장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데일리핫이슈 김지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